허드슨입니다.
허드슨, 시작했나?
곧 시작합니다. 애들러는 서베를린에 있습니다. 안가에 곧 도착할 겁니다.
그를 믿나?
하, 저한테 물으시면 안 되죠, 블랙.
팀원들은 어때?
강력합니다. 심자하고 라자라는 물론 헬렌 파크까지 MI6에서 빼왔습니다. 이쪽에선 메이슨하고 우즈가 합류합니다.
파크는 잘 모르겠구만.
애들러와 함께 일한 적이 있습니다. 애들러가 원했겠죠.
그리고 그 신참은?
벨, 말도 마세요. 주의해야 할 녀석은 이 친구입니다.
벨, 서베를린에 온 걸 환영한다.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. 파크,
애들러? 벨?
시작하지. 지난 48시간 러시아 쪽 통신이 크게 늘었다. CIA와 국방부가 정확한 이유를 찾으려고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지만 페르세우스에 대한 단서는 아직이야.
MI6도 아직 알아낸 게 없습니다.
우리도 시작해야겠지. 그래서 여기로 돌아간다. 베트남, 1968년 페르세우스와 가장 가까운 접점이었지.
내 이럴 줄 알았어. 그놈의 임무를 다시 파헤쳐야 한다니.
다낭 공격했던 모든 정보를 파크한테 넘겨. 파크가 MI6랑 교차 분석할 거니까.
코드명, 암호화된 교신, 북베트남군과 러시아의 접촉 등 단서가 될 만한 건 뭐든 떠올려주세요.
알았어.
활약할 때가 왔다, 벨. 높으신 누군가가 널 베트남에 보냈지. 생각보다 네 역할이 꽤 컸어. 네가 또 필요하다. 증거판 확인해. 다낭에서 기록을 되짚어 볼 거야. 페르세우스에 대한 단서라면 뭐든지.
이게 다야. 나머지는 심즈한테 맡겨.
안색이 좀 창백한데. 벨, 괜찮나? 좋아. 이제부터 널 가장 아끼는 팀원으로 쳐주지. 라자르를 제쳤어.
축하한다.
중요 정보는 저기 모아놨어. 임무마다 서로 연결되더라. 페르세우스한테까지 빨간색을 껴왔지. 일단 파크한테 상황 설명부터 들어. 빠뜨린 게 있을지도 모르니까. 어제 처음 만난 거 아니야? 글쎄, 직접 물어보지. 둘 사이에 뭔가 있나 봐. 프로답게 행동해, 벨. 안전가옥? 예전에는 사용했었지. 이번엔 며칠 안 됐어. 라자르한테 물어봐. 안가에 대해선 빠삭하니까. 일 몇 번 같이 했어. 괜찮은 놈이니까 걱정 마. 분위기 메이커야. 그래, 또 보자고.
사진 원본 몇 개 좀 손봐야겠어.
언제든 현상할 수 있어. 암실 준비 거의 끝났거든. 그냥 장비 몇 개만 더 받으면 돼.
배. CIA 일을 한 건 10년 좀 넘어. 월급 받은 건 한 5년치 되나. 고향은 DC인데 어릴 때 가족이 이스라엘로 갔어. 이중 국적이라 좋은 점도 있더라고. 대학 졸업하고 이스라엘 방위군에 들어가서 복무하면서 돌아다녔지. 그 다음엔 모사드. 거기서 처음으로 CIA랑 같이 일했어. 애들러는 그렇게 가끔 인연이 됐지. 나보다 네가 더 잘할걸? 높으신 분들께서는 자기들끼리만 알려고 하던데. <laughs> 이 정도면 사치지. 공기도 쾌적하고 넓잖아. 코딱지만한 장소에 5명이 다닥다닥 붙어 있다고 생각해봐. 베를린까지 오느라 고생은 했지만 만족해. 해볼까? 심즈, 샌드백.
좋지. 잠시만.
좀 어때, 벨?
그럼 당연하지. 경험에서 나온 기억이 우리한테 큰 도움이 될 거야. 쉽지 않겠지, 벨. 무슨 일을 겪었는지 난 모르니까. 그래도 다시 떠올리다 보면 기분이 나아질지도. 너랑 내가? 가능성은 있지. 난 지금까지 여러 정보기관이랑 일해왔으니까 말이야. 어디서 스쳐 지났을 수도 있겠네. 인도차이나는 어땠는지 한번 듣고 싶은데. 페르세우스랑 관련도 있고. 잘한다고 할 순 없지만 비슷한 놈들을 몇 번 겪어보긴 했어. 체스 두는 것처럼. 다음 수를 읽는 게 꽤 재밌지. 나중에 얘기하자.
개라고 생각해. 뭐냐, 빈에서 개 말이야. 알지? 얼마나 더 할 수 있는데? 허리, 허리, 더. Come on, man, 더 질러. 계속해, come on. 계속. 그렇지. 좀 더. 그렇지. 네. 좋아. 괜찮아. 그렇지. 좋아, 잠시만. Come on, baby. 좋았어. 그렇지. Come on, man. 더 질러. 좋아.